By day, K-pop idols. By night, demon hunters. Their mission, protect humanity with the power of song.
자, 그럼 K-POP 데몬 헌터스 이야기 시작해볼까요? K-POP 데몬 헌터스 7단계로 풀어보는 영화 속 이야기입니다. 첫 번째로 세계 최고의 K-팝 스타 헌트릭스의 정체입니다. 영화는 전 세계를 열광시키는 인기 K-팝 걸그룹 헌트릭스의 화려한 월드 투어 공연으로 시작합니다. 장소는 서울 잠실 올림픽 주 경기장으로 추정됩니다. 하지만 이들의 진짜 정체는 음악으로 사람들의 영혼을 지키는 비밀스러운 악마 사냥꾼 헌터입니다. 두 번째로 고대 악마 귀마의 위협입니다. 오랜 옛날부터 사람의 영혼을 빼앗아온 악마의 우두머리 귀마와 그 부하들이 존재합니다. 헌터들은 자신들의 목소리로 혼문이라는 방어막을 만들어 악마들이 지상으로 올라오는 것을 막아왔습니다. 세 번째, 악마 보이그룹 사자 보이스의 등장입니다. 헌트릭스의 라이벌로 모든 것을 압도하는 카리스마를 가진 K-팝 보이그룹 사자 보이스가 등장합니다. 이들은 사실 귀마의 수하들로 헌트릭스의 방어막을 파괴하려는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자보이스는 명동거리로 추정되는 곳에서 소다팝이라는 노래로 선풍적인 인기를 끕니다.
이 라면 진짜 맛있다.
김밥도 먹어봐.
<laughs> 서울 야경 보면서 먹으니까 더 최고야. 와, 이 라면 진짜 맛있다. <laughs> 김밥도 먹어봐, 여기. 롯데타워 보면서 먹으니까 더 꿀맛이네.
네 번째, 주인공 루미의 갈등. 헌트릭스 멤버인 루미는 사자보이스의 리더 진우와 가까워지며 미묘한 감정을 느끼게 됩니다. 경복궁에서 진우가 과거를 회상하며 괴로워하고, 북촌 한옥마을에서 루미와 진우가 만나 풀이를 부르며 자신들 정체성을 토로하며 대화합니다. 다섯 번째, 음악 대결과 대규모 전투입니다. 헌트릭스와 사자보이스는 치열한 음악 대결을 펼칩니다. 남산타워 콘서트에서 골드를 열창하고, 사자보이스도 Your Idol을 열창합니다. 그 과정에서 거대한 악마와의 전투가 벌어집니다. 이들의 운명을 건 마지막 싸움이 영화의 클라이맥스를 장식합니다. 여섯 번째, 성장과 화해. 루미는 내면의 약점을 받아들이고 진정한 자신을 찾아가는 여정을 통해 성장합니다. 그녀와 진우의 관계는 단순한 적과 아군을 넘어선 새로운 의미를 갖게 되며 모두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이야기는 마무리됩니다.
End with a powerful resolution.
일곱 번째, 음악의 힘과 흥행 성공. 이 영화는 음악이 어둠을 밀어내는 힘이라는 메시지를 전달하며 전 세계적인 흥행을 기록했습니다. 특히 트와이스가 부른 Takedown과 헌트릭스의 Golden 등 OST가 전 세계적으로 큰 인기를 얻으며 빌보드 차트 등에서 상위권을 석권하고 있습니다.
We found our voice, our strength, our song.